전기차 태죠. 태죠.
테슬라 상하이 공장 전기 드라이브 유닛 500만 대 돌파, 일론 머스크의 중국 전략 대성공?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이야기 가지고 왔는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테슬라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일론 머스크, 전기차, 그리고 엄청난 생산량이죠. 근데 이번에 테슬라 중국 공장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기록이 나왔어요. 바로 2026년 1월 8일, 그러니까 9시간 전에 발표된 소식인데요. 테슬라 기가팩토리 상하이에서 전기 드라이브 유닛 500만 대를 생산했다는 겁니다. 테슬라 차이나가 공식 웨이보 계정에 이 소식을 올렸는데요. 사진을 보면 기가 상하이 팀원들이 500만 번째 드라이브 유닛 앞에서 다 같이 포즈를 취하고 있어요. 되게 뿌듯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드라이브 유닛이 뭔지 아시나요? 테슬라 차이나가 발표한 내용을 보면요. 이 드라이브 유닛은 그냥 단순한 부품이 아니에요. 3인 1 통합 전기 드라이브 시스템이라고 해서 모터와 기어박스 그리고 인버터를 하나의 컴팩트한 조립품으로 합친 거예요. 테슬라는 이걸 전기차의 강력한 심장이라고 표현했는데 정말 적절한 비유인 것 같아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이 통합 설계 방식이 에너지 전환 효율을 엄청나게 높여주거든요. 동시에 전체적인 무게랑 복잡성은 줄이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차량의 성능은 더 강력해지고 주행 안정성도 개선되고 차의 수명도 길어지는 거죠. 일석삼조가 아니라 일석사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런데 여러분, 500만 대라는 숫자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사실 이 기록은 테슬라 상하이 공장이 이전에 세운 기록들과 연결되어 있거든요. 2024년 7월에 테슬라가 발표한 내용을 보면요. 전 세계적으로 1천만 번째 전기 드라이브 시스템이 바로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됐어요. 그리고 이게 테슬라가 자체 생산한 부품 중에서 가장 먼저 그 생산량을 달성한 거였다고 하네요. 더 최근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 공장에서 중국산 차량 400만 대를 생산했어요. 그게 바로 모델 Y 롱레인지였다고 하고요. 작년 말에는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의 900만 번째 전기차가 이 공장에서 나왔는데 그것도 모델 Y였어요. 모델 Y가 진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기가팩토리 상하이라는 곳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2019년 1월에 공장 건설이 시작됐어요. 근데 놀라운 건 그해 말에 바로 생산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중국에서 외국 자동차 제조사가 100% 단독으로 소유하는 첫 번째 공장이었거든요. 원래 중국은 외국 기업이 들어오려면 중국 기업과 합작을 해야 했는데 테슬라는 예외적으로 단독 운영을 허가받았어요. 이게 얼마나 큰 특혜였는지 아시겠죠?
2020년 초반부터 모델 3을 현지에 배송하기 시작했고요. 2021년에는 모델 Y 생산까지 추가했어요. 지금 이 공장의 연간 생산 능력이 어느 정도냐면요. 약 100만 대예요. 100만 대요. 한 해에 차 100만 대를 찍어낼 수 있는 공장이라는 거죠. 그런데 2025년 한 해 동안의 실적을 보면요. 약간 미묘한 부분이 있어요. CNEB 포스트가 정리한 데이터를 보면 기가 상하이는 2025년에 총 85만 1732대를 인도했어요. 전년 대비 7.8% 감소한 수치예요. 숫자로만 보면 좀 아쉬워 보이죠? 그런데 최근 몇 달 동안의 추세를 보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나와요. 특히 12월 한 달만 봐도 테슬라 차이나는 도매 판매로 97,171대를 기록했어요. 여기에는 중국 내수용이랑 수출용이 다 포함된 건데 이게 테슬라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월간 판매량이래요. 중국 승용차협회 데이터를 보면요. 12월 소매 판매량은 약 9만 4천 대였고 전년 동기 대비 약 13% 증가한 수치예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요. 2025년 전체로는 약간 주춤했지만 막판에 엄청난 반등을 보여준 거죠. 12월 한 달의 판매량이 정말 폭발적이었다는 거고요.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요. 테슬라의 중국 전략이 생각보다 훨씬 더 성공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2019년에 공장을 짓기 시작해서 불과 몇 년 만에 드라이브 유닛 500만 대, 차량 400만 대를 생산하고 연간 100만 대 생산 능력을 갖춘 거대한 제조기지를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리고 테슬라가 이 드라이브 유닛을 자체 생산한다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대부분 이런 핵심 부품을 외부 공급업체한테 받아오거든요. 근데 테슬라는 직접 만들어요. 그래서 품질 관리도 더 철저하게 할 수 있고 원가도 절감할 수 있고 공급망 리스크도 줄일 수 있는 거죠. 특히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된 전기 드라이브 시스템이 전 세계적으로 1천만 대를 달성한 최초의 테슬라 자체 생산 부품이라는 점도 눈여겨봐야 해요. 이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테슬라가 제조 능력에서 얼마나 앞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거든요. 모델3와 모델 Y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이 공장이 계속해서 기록을 경신하고 있다는 건 시장에서 이 두 차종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굉장히 높다는 걸 의미하기도 해요. 특히 모델 Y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 중 하나잖아요. 테슬라 차이나가 웨이보에 올린 사진 속 직원들의 표정을 보면 정말 자부심이 대단해 보이더라고요. 그럴만도 한 게 불과 몇 년 사이에 이렇게 엄청난 성과를 낸 거니까요. 2019년에 시작해서 2026년 초에 500만 대라는 건 연평균으로 따지면 정말 무서운 속도로 성장한 거예요. 그리고 중국 시장에서 외국 기업이 단독으로 공장을 운영한다는 게 얼마나 이례적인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중국 정부가 테슬라한테 이런 특혜를 준 이유가 뭘까요? 아마도 전기차 산업을 육성하고 기술을 발전시키고 관련 일자리를 창출하려는 전략적인 판단이 있었을 거예요.
실제로 기가상하이는 중국 내에서도 엄청난 고용 효과를 만들어냈고 관련 부품 공급업체들도 같이 성장했거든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에 직접 접근할 수 있게 됐고 중국 입장에서는 선진 전기차 기술과 제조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죠. 윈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만 2025년 전체적으로 7% 정도 판매가 감소한 건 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중국 전기차 시장의 경쟁이 정말 치열해졌거든요. BYD 같은 현지 업체들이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고 가격 경쟁도 심해졌고요. 그래도 12월에 다시 반등한 걸 보면 테슬라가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2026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 기가상하이는 계속해서 생산량을 늘려갈 거예요. 드라이브 유닛 600만 대, 700만 대를 향해 달려갈 테고요. 차량 생산도 연간 100만 대 풀가동을 목표로 할 거고요. 테슬라의 3인 1 통합 전기 드라이브 시스템은 앞으로도 계속 개선될 거예요. 더 효율적이고 더 가볍고 더 강력해지겠죠. 이런 기술 발전이 결국 소비자한테 더 좋은 차를 더 저렴한 가격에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니까요. 상하이 공장이 이렇게 성공하면서 테슬라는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전략을 펼치고 있어요. 독일 베를린 공장, 미국 텍사스 오스틴 공장도 계속 확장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의 생산 네트워크가 점점 더 강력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미있는 건요. 테슬라가 부품을 자체 생산하면서 다른 자동차 회사들한테도 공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미래에는 테슬라가 단순히 완성차만 파는 게 아니라 핵심 부품 공급업체로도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중국 승용차 협회의 데이터가 보여주는 것처럼 12월에 9만 4천 대 정도를 소매로 판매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수치예요. 한 달에 거의 10만 대 가까이 팔았다는 건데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기가팩토리 상하이 팀이 웨이보에 올린 사진을 다시 한번 보면요. 500만 번째 드라이브 유닛 옆에 선 직원들의 미소가 정말 밝아요. 자기들이 만든 부품이 전 세계 테슬라 차량에 들어간다는 자부심이 느껴지더라고요. 2019년 1월부터 시작된 이 여정이 지금 2026년 1월에 이런 결과로 이어진 거잖아요. 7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드라이브 유닛 500만 대, 차량 400만 대, 글로벌 전기차 900만 대 중 상당수를 이 공장에서 생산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성과예요. 앞으로 테슬라 상하이 공장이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드라이브 유닛 1000만 대는 또 언제쯤 달성할까요? 차량 생산은 500만 대, 600만 대로 계속 늘어날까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테슬라 기가 상하이의 드라이브 유닛 500만 대 달성 소식 정말 대단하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태죠 채널에서 앞으로도 계속 재미있는 소식 전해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